이강윤의 오늘, 이제는 진짜 인터뷰입니다.
네, 오늘 진짜 인터뷰 모신 분은 주의 깊으신 시청자라면 아, 저분 얼마 전에도 조선학교, 일본의 조선학교 관련해서 나오셨는데 하고 아실 겁니다. 전재운 사진가 겸 제1 사업하시는 분이고 무엇보다도 국민TV 조합원이시기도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맞습니다.
마침 요 며칠 한국의 휴가 반, 회사 업무 반 이렇게 와 계시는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꼭 인터뷰에 모셨습니다.
네.
바로 질문 드릴게요.
예.
우리가 외신을 통해서 일본 언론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일본 정부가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고 일본 정치권 분석 이런 것은 비교적 뉴스로 접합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가 궁금한 것은 일본 시민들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나? 어느 강도로 보고 있고 아베와 한국의 주장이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데 어느 한쪽에 가까운 건지 아니면 그 중간 지점에서 객관적으로 살피려고 하는 이른바 합리적인 시민들도 있는지 등등. 물론 전재운 선생님이 일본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니까 만나시는 분들의 계층도 비교적 제한적이고 어느 누구라도 일본 국민 또는 한국 국민 전체의 생각을 말씀하실 수는 없죠. 그냥 보고 들으신 대로 또 느끼신 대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예.
한일 경제 분쟁에 대한 일본 시민들의 생각, 의견 또는 반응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제가 지난주 7일 수요일에 들어왔는데요. 그 전까지는 그렇게 깊이 있다 그럴까?
네.
뭐 자세한 뉴스는 이렇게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다만 뭐 예능 방송 같은 데서는 조금씩 다루기 하고, 예.
예능 방송에서요.
그리고 뭐 NHK라든가 제가 뭐 뉴스를 이렇게 뭐 꼼꼼하게 다 찾아보는 건 아닌데,
예.
NHK 9시 뉴스나 아사히 10시 뉴스 이렇게 조금씩 보면 한 꼭지 정도 보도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일요일 아침에 제가 거의 챙겨보는 방송이 아침 8시부터 하는 썬데이 모닝이라는 방송이 있어요.
네.
야구 해설가이고 야구의 전설인 장훈 씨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잘 챙겨보는데, 거기에 이제 여러 commentator들이 나와서 하는데, 그 때에 따라서는 초대하는 commentator에 따라서 지지난주 한 3주 전에는 아주 강한 강도로 한국을 비난하는 commentator들만 잔뜩 불러내서 그 중에 하나 테라시마라는 일본 종합연구소 소장인가 그러는데, 예전에 미츠이불산의 그 임원으로 역임했다가 지금은 연구소 소장인데 그 사람 같은 경우는 일본이 위에서 눈높이로 높은 눈에서 한국을 내려다보고 뭐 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네. 네. 아랫사람에게 훈수하는 듯이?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우리가 좀 냉정하게 행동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한국을 좀 가르쳐야 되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가르쳐야 된다.
그러니까 뭐 냉정하게, 자기들은 냉정하게, 한국은 뭐 지금 뜨겁게 달아올랐지만 우리들은 뭐 어른처럼 윗사람처럼 위에서 내려다보듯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걸 보고,
<laughs> 예. 네. 대단하시네요. 참 이중으로 뭔가 꼬아놓은 것 같은데 한국에서 지금 불매운동이니 뭐니 극일운동이니 확 달아오르고 있는데 거기는 좀 뜨겁더라도 우리는 차분히 가라앉히고 우리가 여러모로 한 수 위니까 이렇게 내려다 보면서 그들이 잘 이해하도록 가르치기도 하고 때론 설득도 하자 이런 얘기입니까?
네. 예, 그날에 나온 사람들의 대부분은 한 5명 정도가 초대가 됐는데 대부분 그런 일색이었고, 그 다음 주는 그나마 조금 중립적인 사람들이 한 서너 명 나와서
네. 패널 구성이 좀 편향됐었군요.
그날은 좀 많이 편향돼 있었고, 그 다음 주에는 그나마 약간 중립적인,
그날은. 예. 말씀하신 그 프로가 시청률이 좀 나오는 편입니까?
아마 꽤 많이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전체 퍼센테이지 시청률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예.
네. 아니, 우리도 지금 종편하면서 채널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청률 집계가 거의 무의미한데 일본은 우리보다 훨씬 전에 훨씬 다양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 야구했던 장훈 선수가 거기 사회자예요?
네. 거기는 이제 아니요. 그분은 8시 반쯤부터 스포츠 소식을 전해주는데 한 2, 30분 동안 그분하고 다른 선수 한 명 초대해서 같이 설명을 하는.
아, 스포츠. 네. 짧게 관련해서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본 불매운동 그리고 극일 운동에 대해서 메인 뉴스라고 할 만한 것들 각 채널별로 우리 같으면 뭐 JTBC 8시, 뭐 KBS 9시 이런 식, SBS 8 이런 거 있잖아요. 채널별로 그 시간은 좀 다를 수도 있을 거고 신문만 해도 이른바 한 뭐 빅3 또는 빅4에 넣을 수 있는 니혼 게이자이, 아사히, 뭐 마이니치, 요미우리, 산케이 같은 건 좀 빼고 싶고 그건 너무 편향성이니까 대개 그런 것들을 접하시는 범위 내에서 한국의 불매운동이나 극일운동에 대한 보도가 어느 정도로 되고 있습니까?
요미우리. 저도 뭐 정확하게 신문들을 다 보질 않으니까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일면에 나옵니까?
일면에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근데 텔레비전을 주로 보다 보니까 신문은 거의 안 보고, 네.
그렇지. <laughs> 어느 나라나 신문 안 봐요, 요즘.
네. 근데 일본은 아직 구독률이 높긴 한데요.
아하.
아마 전 세계적으로 제일 높지 않을까.
어.
근데 저희 회사에도 신문이 안 들어오고 저희 집에도 신문을 안 보다 보니까 뭐 편의점이라든가 이런 가판대에서 얼핏 얼핏 제목 정도 보긴 하는데 주로 이제 텔레비전 아니면 요즘은 젊은 친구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지하철에서
네. 뉴스클립.
예, 그 저기 휴대전화로 뉴스를 접하고 또 사무실에서도 이제 야후 재팬, 일본은 야후 재팬이 인기가 있으니까 많이 보니까 그걸로 뉴스를 대부분 접하죠.
네. 예, 야후죠. 예. 그러면 편집 순서상 앞부분에 배치됩니까? 한국 관련 뉴스가?
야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앞부분에 지난번에도 문제가 많이 됐듯이 예, 예.
조선일보 번역 기사 같은 거.
그런 기사들이 또 이제 그 북쪽에서 내려오신 새터민들 약간 좀 우파 쪽에 있는 사람들의 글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안 좋은 글들이 많이 거기에 조금만 뭐 스크롤 하면은 그런 기사들이 쫙 뜨죠.
네. 그런 것을 상단에 배치한다는 것은 야후 저팬의 편집 방침이 드러난 것이겠죠, 물론.
네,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라도 시민들은 글쎄요, 이거 참 난감한 질문이긴 한데 10명에 한 2명 정도는 알고는 있나요?
요즘은 대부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초기에는 전혀 보도도 안 되고 잘 모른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초기라는 게 7월 1일 날 반도체 관련 3개 소재 금수, 아니 금수가 아니라 까다롭게 심사하겠다.
예, 그렇죠. 네,
그게 7월 1일이고 8월 초에 와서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고 그 40일간 계속 뜨겁게 달아올랐는데 그러면서 일본 시민들도 이제는 꽤 인식하고 있다.
그렇죠. 예, 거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일본 정부의 조치들을 지지하거나 수긍하는 사람이 좀 많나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60% 이상은 지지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면 한국에 대해서, 아니 한일 간 현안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을 100명 정도로 치자면 적어도 한 60명 정도는 일본 정부의 조치나 방침 하고 있는 것들을 비교적 지지하거나 크게 반대하지 않는다.
네, 그렇죠. 아베 지지율이 50%가 넘어가기 때문에 아마 그 이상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뭐 참의원 선거도 아베의 기대만큼은 아니었지만 적어도 패배는 아니었으니까.
그렇죠. 예.
네. 제가 궁금한 건 NHK하고 아사히 신문 정도만 좀 구분을 해보고 싶은데요. 물론 이들이 일본 내 언론 TV 신문 시장에서 압도적 다수를 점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의미를 부여할 만한 그동안의 보도 태도를 유지해왔다는 점에서 질문을 드립니다.
이 두, 그러니까 NHK 아사히 신문은 이번 건을 보도하는 논조가 어떤지 그게 하나고, 보도 빈도수, 일테면 그냥 뉴스 후반부에 짤막하게 단신 비슷하게 하는 건지, 비교적 뉴스 앞부분, 앞부분이란 말은 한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 꼭지 사이에 배치를 하고 코멘트도 하는지 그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한국 들어오기 전, 그러니까 8월 7일 이전에 살펴봤을 때는 NHK 같은 경우는 9시 뉴스에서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정도 꼭지에 하더라고요.
아, 비교적 앞에 배치를 했군요.
예.
네. 그렇군요. NHK를 제가 특별히 거론한 이유는 이게 우리 한국 방송공사처럼 좀 신분도 신분, 그 상태도 그 회사 소유 관계도 그러려니와 영국의 BBC에 견줄 만큼, 그리고 일본인들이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랑스럽게 여겨도 괜찮을 만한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다고들 하니까 비교적 그들의 뉴스 valuation을 좀 들여다보고 싶었습니다. 질문 각도를 조금 바꾸겠습니다.
네.
들어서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만 초기에는 No Japan 그리고 일본에 대한 극단적이고 여과 없는 반대 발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야, 이건 No Japan으로 몰고 갈 일이 아니야. No 아베, No 혐한론자들, 극우 보수들, 아직도 정한론을 주장하고 있는 일부 얼빠진 인사들, 이런 사람만 반대해야지 일본 전체를 반대해서는 안 된다.
네.
그리고 한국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No Japan이라고 쓰여진 걸 막 보게 하고 명동 그 No Japan 숲속을 걷게 하고 이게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시민들이 중구청에서 그렇게 하려던 걸 브레이크를 걸어서 중도에 취소시키기까지 했어요.
네.
저는 그 시민들의 정치적 자의식이 굉장히 잘 작동된 케이스라고 보는데, 이것에 대해서 물론 국적은 한국이시고 가족들은 여기 계시지만 생활 근거나 대부분의 시간은 일본에서 보내시는 입장에서 한국 시민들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네. 저 그거 보고 많이 놀랬어요. 예전 같으면은 저도 뭐 20, 30년 전에 한국에 있으면서 예전에 8.15 콜라 90년대 기억하시죠?
네, 네. 아, 맞아요. 그런 거 있었어요.
그때 상당히 인기 있었거든요. 뭐 차도 부시고 뭐 일장기도 태우고.
예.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다가는 일장기 태우거나 아베 화형식 같은 건 절대로 안 된다고. 결국은 일본 매스컴이 그걸 찍어서 뉴스 시간에 잠깐 내보내주면은 엄청 그게 일본 사람들을 자극하게 되더라고요.
자극적 몇 대목만.
몇 년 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독도 갔다 오면서 그거보다 일본 사람을 더 자극한 게 일본의 텐노, 일왕을
네.
언급을 하면서 일본 사람들이 상당히 흥분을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는 일본에서의 천황 일왕은 상당히 구름 위에 있는 존재다 보니까 언급을 하면 안 되는 걸로 인식이 돼 있어요.
특별한 존재. 예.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저희들 그 시민들 이런 움직임 보고 정말 수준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구나.
음. 그리고 정확한 방향으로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힘 같은 것을 확인할 수도 있지 않으셨을까.
네. 예. 뭐 또 한 가지 덧붙인다 그러면 제가 아는 친구도 10월에 여행을 오기로 했어요.
네.
셋이서. 근데 그 예약한 친구가, 그 친구는 여러 번 왔으니까 괜찮은데 그 두 친구는 상당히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그 친구들은 그걸 보면은 걱정할 것 같다고, 좀 한편으로 좀 무섭기도 하다고, 노재팬이라 그러면 자기도 부정당하는 마음이 들 것 같다고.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렇지 않을 거다. 한국 시민들이 현명해서 아마 노 아베로 갈 거다. 지금 나도 그런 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해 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페이스북에 전 선생님 글 이렇게 하시는 거 제가 가끔 가서 봅니다. 많이 배우고 무엇보다도 생생한 정보들이 있어서요. 그중에 일본 회의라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강조하신 걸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 신문에서도 일본 회의가 뭔지를 정확히 소개하는 것은 사실 드물었습니다. 우리 반성해야 될 대목인데 일본 회의가 뭔지 그리고 어떤 점에서 위험성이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뭐 저도 최근까지는 그렇게 깊이까지 몰랐었는데요.
네.
최근에 조금씩 이제 공부를 하고 또 이번에 일본 회의라는 책을 사서 막 읽기 시작을 하고 자료를 찾아보니까 일본을 지키는 모임하고 일본을 지키는 국민회의가 이렇게 하나로 합쳐졌다 그래요. 97년에.
네.
근데 일본을 지키는 모임은 원래는 종교단체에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종교라는 게 일본의 신사.
아,
예. 그러니까 그 하치만궁이라는 신사가 있습니다. 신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치만이라는 신사는 그 무신을 숭배하는 신사예요. 근데 무신, 권력, 예전에 무장들, 예, 군인.
무신이요? 군인. 힘쓸 무자 무신. 예, 예.
예, 근데 그 출발이 일본 천황의 어떻게 보면 실제적으로 첫 번째라고 하면 오진 천황이라고 있습니다.
네.
400년대. 그 사람이 그 사람을 숭배하는데 그 사람의 어머니가 신공왕후라는 그 여자 황후인데 조선 그 일본 서기에는 그 여자가 신공황후가 신라를 정벌했다라고 써 있어요.
네.
일본 서기에. 그래서 그 일본의 역사학자들은 자기들이 신라를 정벌하고 한국의 남쪽을 지배했다라는 그런 걸 믿고 있는데 그 사람의 아들인 오진왕을 모시는 게 이제 하치만궁이고 그 사람들이 출발점으로 해서 일본을 지키는 모임을 만들었고, 이 사람들의 또 본거지는 이세신궁이라 해서 지금 오사카에서 동쪽으로 가면 미에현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세신궁이라고 있는데 그 신사는 일본 천황가의 조상신인 아마테라스 오미카미라는 태양의 여신을 모시는 신사예요.
네.
근데 거기가 이제 총본산, 그 일본 지금 시민을 일본을 지키는 모임의 그 출발이 거기가 되는 거고, 또 일본을 지키는 국민회의가 둘이 합쳐졌는데, 국민회의 같은 경우는 정치가, 그다음에 그 재계, 학자들 이렇게 모여서 만들어진 단체였는데 이게 97년에 하나로 합쳐진 거예요.
이들의 정치적 성향이나 지향점은 뭡니까?
뭐 거의 극우파라고 봐야 될 거고요, 우리가 보기에는.
네.
근데 보면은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는 이제 천황제를 부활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신사참배, 그리고는 이제 군사 대국화, 그러면서 메이지 천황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뭐 아베가 추구하는 것과 크게 다르진 않나 보이는.
네, 맞습니다.
그럼 아베의 강력한 정치적 백그라운드가 되기도 하고 일본 극우 우익 세력들에게 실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뒷받침, 뒷배가 되어주는 병풍 같은 존재들이군요.
예. 네. 네.
네.
아베 수상이 그쪽 그 다 일본 회의의 이제 고문 아소타로라는 지금의 이제 부총리죠. 그 사람하고 둘이 특별 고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97년에 합쳐졌으면 20년이 훨씬 넘는데, 20한 2, 3년 돼가는데 계속 세력이 확장 중입니까?
지금 현재 회원 수가 한 38,000명 정도 된다고 그러고요. 2016년 기준이고, 그리고 뭐 다른 그 종교단체라든가 뭐 비슷한 합치면 한 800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아유, 800만. 물론 일본 인구가 1억 2천만이니까 뭐 거기에 비해서 800만은 크지는 않지만 뚜렷한 목표 의식을 갖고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800만은 1,500만, 2천만보다 훨씬 큰 효과를 가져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아베가 늘 얘기하는 게 아름다운 일본, 일본어로 얘기하면 우츠쿠시 니폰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자기는 만들고 싶다 그러는데 그게 아마 메이지부터 2차 대전 전까지의 그 상황을.
네. 아름답다는 거에 대한 생각이 서로 많이 좀 다르군요.
네, 그렇죠.
자, 다음 질문은 이번 이제 한 달 열흘쯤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 양상으로 봐서는 두 나라 사이에 뭐 타협 이런 게 이루어지긴 힘들 것 같고 좀 더 서로 자극적으로 갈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럼 일본 내에 거주하는 한국 체류민, 거기 살고 계시는 분들, 조선족 소유자 또는 뭐 북한 국적, 대한민국 국적 많이 계시잖아요.
혐한 세력들이 이들에게 위협이나 가해 또는 뭐 차별 행위 같은 거 경험하셨거나 또 보고 들은 게 있으십니까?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직접적인 건 딱 한 번 있긴 있었는데요.
네.
그거는 뭐 살짝 좀 횡단보도 건너다가 제가 좀 늦게 들어갔더니 보통은 양보를 해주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저한테 좀 험한 말을 해서, 예, 일본 운전자가.
운전자가. 너 지금 들어오면 안 되잖아.
근데 제가 천천히 걸어갔더니 자기도 빨리 가고 싶었는데 제가 빨리 안 건너니까 화를 내고
이런. 아하. 그러면 그 운전자는 전 선생님이 조선인이라는 걸 알고 그런 거예요? 아니면 모르고?
제가 계속 쳐다봤더니 저한테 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일본어로 했더니 억양하고 발음을 듣고 바로 알아챈 것 같아요.
아, 순수한 네이티브 일본인은 아닌 것 같다.
<laughs> 예.
<laughs> 자, 내일이 8월 15일입니다.
네. 네.
우리에게는 광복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본인에게는 역사적 맥락에서 보면 이건 전쟁 패망일, 항복한 날이잖아요. 근데 일본은 8.15를 공식적으로 뭐라고 부릅니까?
그쪽에서는 종전, 전쟁이 끝난 종전일, 종전기념일 이렇게 하죠.
종전, 패전일 이건 아니고 아직도 뭐 승전했다고 외치는 정신 나간 사람들도 몇은 있다고 봤는데
그 말은 안 씁니다. 지금 여기 일본 회의 이 사람들은 아마 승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정신적 승리의 날 이런 식으로 한다는데 그러면 일본 정부에서 하는 8.15 행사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하는 정도, 각료들이.
신사 참배. 예. 네.
네, 그것이 뭐 사실은 최고의 예우일 수 있겠고. 자, 관련 사진에서 몇 장 좀 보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사진 잠깐 볼까요? 네, 이건 어떤 사진이에요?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이세, 예.
이게 다 지금 전재운 선생님께서 찍으신 사진이죠?
예, 제가 찍은 사진인데요.
네.
2016년 10월인가 11월인가. 아까 말씀드린 이세라는 곳에 있는 이세 신궁.
신궁.
저 바로 뒤편이 거기가 그 본당인데요. 그 안에는 못 들어가고 그 앞에까지만 올라가서 절하고 내려오고,
네. 이 특이한 복식을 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에서 일하는 이제 신관들이라고 할 수 있죠.
아하, 신관.
어떤 행사를 하고 이렇게 걸어 나오는 거를 마침 보고서 찍었습니다.
예. 네. 이세 신궁.
예. 아마 잘 기억, 예, 예, 맞습니다.
신궁이 그 귀신 신자, 신령스러운 신자의 왕궁궁자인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말씀하십시오.
이세 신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일본의 태양의 여신을 숭배하는 그러니까 일본의 어떻게 보면 정신적인 중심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일본을 알려면 저거에 대해서 조금 좀 알아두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두 번째 사진 한번 볼까요?
예.
아까 그 이세 신궁에는 그 건물이 양쪽에 한 15분 떨어져서 두 곳이 있는데요.
네.
하나는 아까 거기는 이제 내궁이라 그래서 천조 대신 아마테라스 오미카미를 모시는 신이고, 외궁이 또 있는데 외궁은 그 천조 대신에게 공양을 담당하는 그런 신을 모시는 신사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사진의 건물은 그 이세 신궁 내궁 안에도 작은 바람의 신, 그 비의 신, 작은 신들이 많은데 그거를 이렇게 모시는 신은 안에 좀 가까이까지 들어갈 수 있어서 그거는 여기는 아마 예, 네,
예. 네, 그 중에 한 건물이군요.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어린 소녀로 보이는 두 여성 어린이들이 뭔가를 간절하게 기도하는 듯한 모습이에요.
네. 예, 여기가 이제 이세 신궁 들어가기 본당 그 본관에 들어가기 전에 그 정궁이라 그러는데 그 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 저쪽에서 흘러 들어오는 이스즈강이라는 강에서 저렇게 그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어떤 걸 기도를 할까 궁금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laughs> 이세신궁에 방문하는 사람들은 크든 어른이든 아이들이든 저렇게 간단한 기도나 묵념 이런 걸 하는 모양이죠.
네. 예. 그 앞에서 이제 손을 닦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 와서 저렇게 기도를 하고.
네. 저렇게 어렸을 때부터 뭔가 저 친구들이 과연 이세신궁과 일본 회의가 지향하는 바를 얼마나 숙지하고 있을지는 모르나 저 나이 때부터 저런 게 생활화되고 습관화되면 저절로 자기 정신세계, 의식세계에도 일정한 영향을 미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네.
물론 커가면서 또 수정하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일본만의 독특한 정신을 이 마지막 사진에서 제가 좀 느꼈습니다. 예, 지난번에는 <clears throat> 조선학교 조총련에서 운행한 그 귀한 사진과 생생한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은 또 8.15에 얽힌 일본, 그리고 최근에 약 40일간 진행된 격렬하게 진행된 한일 경제 분쟁, 분규 국면에서의 일본 언론이나 시민들의 반응 이런 것들을 사실 특파원들 연결해서 들으면요 좀 빤해요. 왜냐하면 서울 본사에서 주문하는 게 다 그겁니다. 오늘 일본은 무슨 반응을 내놨고 자민당 정치권의 반응은 뭐고 특이한 발언은 뭐냐. 그리고 마지막에 시민들 반응 그냥 묻거나 말거나 물어도 대개 정답이 딱 정해져 있는 것들인데 저희는 물론 특파원이 없습니다만 특파원들을 통해서 들을 얘기는 그쪽에서 소화를 하시고 저는 좀 다른 각도에서 마침 또 한국에 와 계시길래 이렇게 좋은 시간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별 말씀을요. 앞으로도 자주 뭐 전화로라도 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해를 끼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
<clears throat> 네, 8월 14일 광복절 하루 앞둔 방송 이강윤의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만든다고는 만들었는데 여러분께서 어떻게 느끼시고 평하시는지 좀 밀도가 떨어진다 또는 평가는 귀 기울이겠습니다. 제가 이 남겨주신 댓글들 어떤 날은 캡처해서 집에 가져가서 꼼꼼히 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특별한 광복절이고 아마 대통령 경축사 메시지에서도 특별한 게 담기지 않을까 하는 얘기들이 월 초부터 돌긴 했는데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한 가지 아울러 안내 말씀 하나 드립니다. 내일은 국정 공휴일이기 때문에 미디어 협동조합의 근무 수칙에 따라서 방송이 없습니다. 그리고 8월 16일 금요일은 제가 하루 휴가를 좀 내겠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 방송을 쉬는 건 아니고요. 어제 녹화를 했습니다. 정승일 경제학에 대해서 어제 나간 것의 뒷부분과 함께 제 뉴스 행간, TK 지역에서의 정치 분석 이런 걸 하나 곁들여서 내일분 방송을 녹화를 했습니다. 그게 틀어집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사전 제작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뉴스 브리핑 이런 것을 할 수는 없고 아울러서 댓글을 보고 직접 소통하는 일도 모레 8월 16일은 할 수 없다는 점을 죄송한 마음과 함께 알려드립니다. 요때가 아니면 하루라도 쉴 수가 없어서요. 휴가 경과 보고는 다음번 방송 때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전히 어디 놀러 가는 건 아니란 <laughs> 뜻입니다. 들어주셔서 그리고 앞으로도 들어주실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좀 많이 권해주셨으면, 제가 이런 말 쑥스러워서 정말 못하는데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 저는 월요일 오후 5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평안하시고 건강한 날들이시길.